출입문 닫습니다.
어디 가요?
출입문 닫습니다.
그냥 10개 챙기려다가 3개밖에 안 챙겨요.
근데 솔직히 먹을 수 있긴 한데 그거 박스 켜져 있었어.
상관없어.
아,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타고 들어가? 그거 어디서 어디까지? 버스 타고 들어가냐, 오빠?
부산 가요.
그럼 랜덤이야, 오빠? 아니 그냥 가면 그냥 어디 가라고 말해.
너랑 나랑 같이 걸려.
왜?
그냥 그럴 수도 있.
랜덤이라며.
랜덤이 아니라 점수로
승객 여러분께 열차에서의 금지 행위를 안내해드립니다.
너랑 나랑 딱 나을 게 아니야.
출입 금지 장소, 운전실 등에 출입하는 행위, 열차 장치 또는 기구 등을 조작하는 행위, 열차 밖으로 물건을 던지는 행위, 흡연하는 행위, 성적인 수치심을 일으키는 행위, 술, 약물 복용 후 위해를 주는 행위, 동식물과 안전조치 없이 탑승하는 행위, 법정 감염병자가 열차에 타는 행위, 물품 판매 등을 하여 불편을 끼치는 행위를 하면 철도안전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 갈리면 아예 못 만나잖아. 방 갈리면. 뭐 아예 시간도 막 자유로 제한 있잖아. 맞아요, 맞아. 거기 PSP 있냐?
국민 모두 안전하고 쾌적한 열차 이용을 위해 적극 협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역사 안내 게시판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 그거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감사합니다.
신새끼들
이번 역은 01 동양미래대학역입니다.
그 T, GTO T 한번 입고 나가면 안 되잖아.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한번 입고 나갔다가 걸린 거야.
This stop is 01 Dongang Mirae University.
걸렸거든.
The station number is 142.
너랑 입고 왜 안 걸렸지? 아직까지. 아니 방송으로 그래서 너 나오라고 말했거든?
The doors are on your left.
깨끗이 입고 지랄하는지 모르고 이게 T예요 이지랄하고 있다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는 입과 코를 완전히 출입문 닫습니다.
한 20분간 방송 하다가 찾아갔을 걸? 아예? 찾아가서 한 말이 이게 그거예요? 이지랄하고. 아니 이게 장난도 아니고 찾아가서 지랄하는 거 보니까 스킨이 겁나 싶기도 하고.
그럴 수 있지. 신기하다.
야, 거긴 어디냐?
86창. 86창?
어.
누가 있나요?
근데 동기.
거기 창, 뭐 860원
좋은 거임?
창 나쁘지 않지.
디저트인데?
창 그 정비 때.
그럼 걔는 5알이 5알이 아니야?
아야, 아야, 할 수 있. 근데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게 그 따로 그 그러니까 비행장에서 점검이 안 되는 거를 따로 받아가지고 거기서 점검하는 거야.
아, 그거 같잖아. 5알이 5알이 좀 몰랐네.
맞아. 좋겠어.
너 진짜 여름 그거 개힘들지 않냐? 해봤냐 너?
어, 해봤어. 보아리 한번 해봤어.
안 돼.
이번 역은
아니야, 근데 나쁘지 않아.
그거 실수하면 뭐 구기대 간다며?
구로역입니다.
개구리야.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해봤어.
실수하면
서동탄, 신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오월 아이 때는 갔을 때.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아, 이게 뭐 하는 건데? 방송은 1이야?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uro.
아니, 형님 말로는 디저트 반장에 좀 꿀빨로였는데 이번 5홍균 좀 에템이라고.
Guro. The station number is 141. The doors are on your right.
홍균 미쳤어, 내가.
You can transfer to train for Sodongtan or Sinchon.
왜? 뭐가 바뀐 거야?
Please watch your step.
아, 잠깐만, 이거.
신들이 왜? 뭐가 바뀌어?